꿈을 향해 가는 길. 설레지만 낯설고 때론 두렵기도 합니다. 하지만 혼자가 아닌 든든한 길잡이와 함께라면 용기와 희망 가득한 여정이 될 수 있을 텐데요. 여러분이 꿈을 찾아 이루며 꿈을 꾸며 살아가는 모든 순간, 가장 가까이에 우리 구군 진로교육지원센터가 있습니다. 열린 배움터, 구군 진로교육지원센터에서 꿈의 결실을 위한 설레는 첫 페이지가 시작됩니다. 중학교 1학년에 재학 중인 은수는 구군 진로교육지원센터의 프로그램을 통해 잠재되어 있던 재능을 발견했습니다. 꿈의 방향을 정하고 목표를 그려나가는 요즘 새로운 세상을 만난 듯 하루하루가 즐겁다고 하네요.
제 적성에 맞는 분야를 찾은 것 같아서 신기했어요.
이렇듯 미래의 주인공인 청소년들이 자신만의 재능과 끼를 찾아 올바르게 성장하도록 코칭해주는 구군 진로교육지원센터가 있는데요. 각 구군과 연계하여 구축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미래 가능성을 열어주는 진로교육의 플랫폼입니다. 여러분이 진로를 인식하고 탐색, 설계해 나가는 과정에서 체계적인 시스템과 세심한 배려로 아낌없는 지원을 펼치고 있답니다. 덕현이는 직업체험처를 방문한 후 진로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더불어 직업의 세계가 얼마나 무궁무진한지도 깨달았습니다. 평소 관심 있었던 분야 외에도 직업인의 삶과 열정을 생생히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고요.
이때가 직업의 세계라는 것이 좀 막막하게만 느껴졌는데 직접 체험하고 나니 좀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꿈은 결코 멀리 있는 게 아니라 가까운 우리 지역 진로교육지원센터에서 시작된다는 사실. 이에 발맞춰 구군 진로교육지원센터는 학생들의 꿈만큼이나 다채롭고 특색 있는 프로그램으로 맞이하고 있습니다. 신문기자단이 되어 뉴스 제작 과정을 체계적으로 배우며 영상 뉴스를 만들어보고 영화 평론가로 변신, 영화에 대해 자유롭게 토론하고 분석도 해봅니다. 또한 경호원이나 파티쉐, 요리사, 네일 아티스트, 바리스타, 드론 전문가, 과학수사 전문가, 헤어 디자이너 등에 이르기까지 무엇이든 되어볼 수 있는 시간. 교실 수업에서 벗어나 직접 몸을 부딪히며 즐겁게 배울 수 있어 인기 만점입니다.
그뿐인가요? 교실, 학교로 직접 찾아가는 진로 특강과 진로 캠프, 학부모를 위한 진로 진학교실도 빼놓을 수 없죠. 중학생 자녀를 둔 학부모 박춘혜 씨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한 학부모 교실에 참가한 뒤 자녀의 진로 코칭에 자신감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변화하는 시대에 우리 아이들의 진로에 대해서 항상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직접 찾아와서 진로 특강을 해주셔서 아이들 진로의 방향을 잡는 데 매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학생들이 자신의 빛나는 재능을 알아보고 꽃피우는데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주는 선생님에게도 마음속 고민을 함께 나누며 꿈의 지도를 만들어 나가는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꿈이 많고 워낙 자주 바뀌기도 하는 나이잖아요. 진로는 아이들의 미래상과 직결된 중요한 부분인 만큼 학교와 발맞추어 학생들의 진로 설정을 도와주는 구군 진로교육센터가 있어 든든합니다.
이렇듯 학생, 학부모, 선생님 모두에게 체험 중심의 다양한 진로직업 체험 프로그램과 강의 상담을 통해 꿈에 다가갈 수 있도록 언제나 한 발 앞서 준비하고 도와주는 구군 진로교육지원센터. 지금 이 순간도 내일의 씨앗을 심고 목표를 향해 땀 흘리는 여러분 곁에 구군 진로교육지원센터가 있습니다.
저는 배구 선수가 제 꿈입니다.
저의 꿈은 셰프입니다.
저의 꿈은 선생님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의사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군인이 되고 싶어요.
저는 태권도 국가대표가 될 겁니다.
꿈꾸는 학생은 행복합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학생은 아름답습니다. 구군 진로교육지원센터는 앞으로도 학생 한 명 한 명의 마음에 귀 기울이며 함께 꿈을 완성해 나갈 것입니다. 눈부신 미래를 만나러 가는 시간. 지치거나 포기하지 않고 힘차게 나아갈 수 있도록 가장 믿을 수 있는 내비게이션이 되겠습니다.